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삼백팔십칠 장 멀리 멀리 갔더니 삼백팔십칠 장 가사 먼저 함께 읽습니다. 일 절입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이 찬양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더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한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네, 이제 신명기의 끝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신명기가 삼십사 장까지 있죠. 이제 신명기의 끝을 향해 가고, 가고 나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읽어오셔서 아시겠지만 신명기의 말씀은, 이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모세의 마음, 이 애틋한 모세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난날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전의 실수들을 되풀이하지 말라고 간절하게 권면합니다. 너희들이 그 땅에 들어가면은 다른 이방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잘 섬기며 오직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것을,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경험하게 될 것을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있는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모세의 그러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삼십삼 장 전부를 읽지 않았지만 일 절부터 보면은 모세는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축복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향하여서 모세는 축복의 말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간절하게 진심으로 축복하고 난 뒤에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향하여서 뭐라고 부르고 있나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하다. 너희들은 행복하다. 이스라엘아, 너희에게는 행복이 열려있다 라면서 놀라운 축복의 말을, 놀라운 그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렇게 선언을 한 이유를 밝히고 있죠. 이유가 세 가지라고 말하는데요. 첫째는 세상에서 그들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권능으로, 놀라운 권능으로 구원을 얻은 백성이기 때문에, 백성이 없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그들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구원 얻은 백성이 없기 때문에 행복하다, 너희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들의 방패와 칼이 되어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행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대적에게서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행복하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행복한 사람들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놀라운 하나님의 행복이 열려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모세 선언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참으로 행복한 백성이죠. 많고 많은 백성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만이 선택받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백성이고 또 출애굽의 역사를 통하여서 그 어느 백성도 경험해보지 못하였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만을 잘 섬기며 율법을 잘 지켜 행하기만 하면은 이 모세가 선언한 하나님의 복은 지속될 것이고 또 참으로 그들은 그렇게 행복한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이스라엘 백성은 행복하겠구나. 그리고 아, 이런 행복을 누리면 어떤 마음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우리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역시 이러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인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행복이 활짝 열려 있어요. 왜 그렇지요? 여기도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상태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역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인생에서 가장 절박한 문제가 있다면 바로 죽음의 문제일 것입니다. 이 죽음의 문제는 우리 인간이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권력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는 좌절하고 맙니다. 어떤 인생도 이 죽음의 문제를, 이 절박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결코 행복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이 절박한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할 수 있는 대책이 있습니다. 바로 죄와 죽음의 문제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영원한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그런 비참한 인생에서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떤 대가가, 어떤 대가를 바쳐서 우리가 얻게 된 것이 아니라 아무 대가도 없이 그저 예수님의 그 보혈의 공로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것이기 때문에 어찌 우리가 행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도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또 우리의 돕는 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시련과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남의 일처럼 여겨졌던 그 시련과 아픔이 어느 순간 나에게 갑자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 상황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나는 괜찮겠지 했던 그 코로나에 어느 순간 나도 확진이 되고 또 너도 확진이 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무서운 것은 어떻게 감염됐는지를 정확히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초반만 해도 감염자가 나오면은 그 감염자, 그 확진자의 그런 동선이 지도처럼 쫙 펼쳐져서 다 알게 되었습니다. 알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확진자가 너무나도 많고 또 이 바이러스 전파력도 워낙 강해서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누굴 통해서 어떻게 감염됐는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힘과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는커녕 나 자신조차 도울 힘이 없기에 우리는 절망하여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를 돕는 자가 계십니다. 우리의 보호자가 되겠다고 자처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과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전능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가 직면한 어떠한 문제도 능히 해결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이렇게 보호하시고 또 우리 모두를 이렇게 도우시기에 우리 모두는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승리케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합니다. 우리를 승리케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필연적으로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을 만나게 됩니다. 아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이 세상의 공중 권세를 누가 잡고 있습니까? 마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필연적으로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을 만납니다. 그래서 이 사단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대적이 우리를 에워싸고 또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지요? 무한한 능력과 또 무한한 권세를 지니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이렇게 선언하면서 증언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우리보다 앞서서 싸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세상의 공중권세를 잡은 자가 마귀이고 그들이 여전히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공격하지만 여전히 그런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대신해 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다름 아닌 우리의 복의 근원이 되시는, 행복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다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복의 근원이시고 참된 행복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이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많이 방황하고 헤매입니다. 참된 행복과 만족을 이 세상에서 찾기 위하여서 헛된 노력들을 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참된 행복과 만족을 세상에서 찾았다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전도서의 기자는 이렇게 말하였죠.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서 헛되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거스틴이 고백론 서두에서 하나님께 드린 위대한 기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거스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은 주님을 찬양함이 인간의 즐거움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을 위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 우리 마음은 평안을 모릅니다. 라는 위대한 기도를 어거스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기도의 고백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 참된 평안, 참된 만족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지어진 존재이므로 세상 그 무엇도 그 어느 것도 우리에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무한한 기쁨과 행복과 만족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이, 오직 우리를 지으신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행복과 기쁨이 있다라는 이 사실을, 이 진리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주는 행복, 세상에 말하는 행복은 아침 안개와 같이 잠시 있다가 사라지고 말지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행복은 세상에 준 행복과 비교할 수도 없고 세상에 준 행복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이 영원하며 참된 만족을 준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다 행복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 또 행복한 사람이 된다라는 이 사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방황합니다. 헤매입니다. 세상에 그러한 행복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여서 어리석게도 헛된 행복을 찾기에 노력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런 어리석음의 자세에서 멈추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로만 향하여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만 참된 행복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모세가 그렇게 너희들은 참 행복한 사람들이다. 너희들에게는 행복이 열려있다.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너희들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너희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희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기 때문에 너희들이야말로 참된 행복한 사람들이고 행복이 열려있다라는 이 사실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해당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아픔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날 대신에 싸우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흔들리려 할 때마다 내 스스로에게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내 스스로가 불행에 빠지려 할 때마다 마음을 붙잡으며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주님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행복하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와 동행하시고 날 대신에 싸우시기 때문에 나는 행복하다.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선언하며 모든 문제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